4조 5천억 원대 분식회계 의혹을 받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직원을 통해 회사 공용 서버를 빼돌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YTN은 지난 5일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가 공용 서버를 직원 자택에 은닉한 사실을 단독 보도해드렸는데요. 자회사뿐만 아니라 이렇게 삼성바이오로직스까지 비슷한 방식으로 증거인멸을 한 정황이 드러나면서 검찰 수사가 윗선을 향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이 사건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신지원 기자.
네, 서울중앙지방검찰청입니다.
네, 먼저 삼성바이오로직스 직원이 어떤 식으로 증거인멸을 시도한 건가요?
네, 서울중앙지검 특수2부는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 소속 직원 A씨에 대해 증거인멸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검찰은 직원 A씨가 지난해 5월에서 7월 사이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사용하던 공용서버 본체를 빼돌려 감추고 훼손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회사 서버를 떼어내 다른 곳으로 옮기고 컴퓨터 하드디스크와 다른 관련 서류도 폐기한 정황이 드러난 겁니다. 공용 서버라는 건 회사에서 여러 명이 동시에 접속해서 중요한 문서를 작성하거나 저장할 때 사용하는 대용량 컴퓨터입니다. 중요한 기밀이 많이 담겨 있다 보니 삼성 계열사의 경우 보안 관리를 엄격하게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만큼 검찰은 실무자급인 A씨가 상사의 지시나 회사 차원의 승인 없이는 증거인멸을 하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보고 윗선으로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에서도 비슷한 정황이 드러났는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짚어주시죠.
네, 앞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에서도 비슷한 방식으로 증거인멸을 시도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지난 3일 삼성에피스 팀장급 직원의 자택에서 회사 재경팀이 쓰던 서버 본체를 발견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검찰 조사에서 이 직원은 상사의 지시가 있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검찰은 지난달 삼성바이오에피스 간부 2명을 증거인멸 혐의로 구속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에피스에서 회사 공용 서버를 빼돌린 것과 비슷한 시기에 직원들의 휴대전화와 노트북에서 관련 자료를 삭제하도록 지시했다는 겁니다. 검찰은 두 회사가 금융감독원의 회계감리 이후 검찰 수사를 앞두고 있던 시기에 민감한 자료를 삭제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증거인멸 과정에 옛 미래전략실의 후신인 삼성전자 사업지원 대응팀 간부가 개입한 것으로 보고 그 이유와 배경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검찰이 이번에 확보한 서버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에 따라 또 윗선 수사가 탄력을 받겠죠?
네, 그렇습니다. 검찰이 확보한 서버는 삼성바이오에피스 설립 초기부터 지난해까지 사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회사 가치를 부풀리려고 콜옵션을 숨겼다거나 자본 잠식을 피하려고 회계 처리 기준을 변경했다는 의혹이 집중적으로 제기된 시기입니다. 검찰은 이번 분식회계 의혹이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와 연관됐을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 직원들이 검찰 수사에 앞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뜻하는 JY나 박근혜 전 대통령을 뜻하는 VIP 등을 검색해 관련 자료를 삭제한 정황을 포착한 겁니다. 그만큼 검찰은 서버 분석 결과를 토대로 삼성 경영권 승계 의혹도 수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검찰의 수사 흐름은 현재 대법원에서 상고심이 진행 중인 이 부회장의 국정농단 뇌물 사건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경영권 승계라는 현안을 잘 봐달라는 대가로 박근혜 정부 시절 각종 사업 지원금을 줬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국회에서는 이 부회장의 상고심 선고를 이번 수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미뤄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는데요. 검찰 수사가 이재용 부회장의 재판까지 영향을 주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중앙지검에서 YTN 신지원입니다.